예. 저는 그 심봉사 눈 뜨는 대목이라고, 예, 딸이 심청이가 황후가 된 줄도 모르고 맹인 잔치에 참석해가지고 딸을 만나서 눈 뜨는 장면. 그때의 심봉사는
어이,
황성서 맹인 잔치가 있다고 하여
아,
그렁저렁 황성을 당도했는데 여러 사람 봉사 성명을 하나하나 물어가다가 심봉사 앞에 당도하여 당신 성명은 무엇이오?
아,
어따 성명이고 무엇이고 수백 리 걸었더니만은 시장에 죽고서요 먹을 것이나 좀 있으면 좀 주시오.
아이, 그렇죠.
글쎄 성명을 일러주면 배고픈 사람은 밥도 주고 술도 주고 떡도 주고 고기도 주고, 마누라 없으면 여기 호롱시들 이렇게 많이 왔으니까 막 잼해주고 이게 얼른 얘기해봐요.
얼씨구, 아이, 그렇죠. 아이고, 아이,
왔다고 실없이 여러 가지 거 많이 주네. 그렇다면 내가 저 황주 도화동 사는 나 심학규라고 온 사람이 심령이 여기 계시다.
아이, 얼씨구,
오! 하니 달려들어 심봉사를 별궁으로 입시하려고 하니 그때의 심봉사는 아이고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디 이 잔치를 되설키는 수맹인 만야중에 날 잡아주려고
만, 아이, 아이, 그렇죠. 아이,
배설을 하였구나.
만, 그렇죠.
집행이 양시오.
아이,
사람이 뭐 한 번 죽지 두 번 죽을라 끼워. 너는 별궁으로 입시해 놓았는데 심황후 분부하시되 그 봉사 거주 성명과 처자가 있는가 알아보내라.
여, 얼씨구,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더니만은
아,
뭐 눈에서 눈물이
아이,
뚝뚝뚝뚝 떨어지며
아이, 얼씨구야. 아무,
아이 뭐라고 그러더라.
이럴 때는 박수 한번 치십시오. 얼씨구! 아,
할머니 원래 이렇게 같이 대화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가.
아이, 그렇죠. 얼씨구야.
예! 소맹이 아련이다.
아이, 얼씨구, 아무.
예!
아이, 얼씨구야.
아련이다. 예! 소맹이 아련이다.
아이, 얼씨구, 아이.
소맹이 사왔기는 황주 도와주기 고통하고 성명은 심학규요 을충년 정월달에 삶보다 상처먹고 어미이는 딸자식을 강보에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양젖을 얻어먹여 겨우겨우 길러내어 15세가 되었더니 이름은 정이 없고 교행이 출천하여 그제가 밥을 빌어 그는 노생기네 발적 우연한 중을 만나 공양미의 삼백성만 불전으로 시주하며 소매문을 뜬다 하기로 효성 있는 내 자식이 남경장사 선인들께 백석의 몸이 팔려 인당수 지수로 죽은 예가 우금 3년이나 되었어.
그렇죠. 아무. 아이, 얼씨구. 얼씨구. 아이, 그렇죠. 아. 아이, 그렇죠. 아. 아이, 얼씨구. 아이, 그렇죠. 얼씨구야. 아이, 얼씨구.
돈도 뜨지도 못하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살려 두어 때에서 강제한 그 목숨을 끊어주고
얼씨구. 얼씨구야.
지암하고 이말 고사로주름 걷어쳐버리고 두손발 부친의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얼씨구.
아버지라니 누구야? 아이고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얼,
그냥 동료 했다라고 물에 빨리 죽은 내가 무금삼년인데 이거 웬 말이야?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얼씨구야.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인당도 풍당에 빠져 죽던 성희가 살아서 여기 왔소. 어서 눈을 떠서 소녀를 보옵소서. 이날 헛거리 어쩔 줄을 모르는 에이, 내 딸이라니, 내 딸이라니.
그렇죠.
내가 죽어서
얼씨구입니다.
천지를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그렇죠.
꿈을 꾸냐.
얼씨구야.
이게 참말이냐? 죽고 없다 됐다 심청은 여기가 니라고 살아보다 웬 말이야. 내 딸을 어디 보지?
그렇죠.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그렇지, 아먼, 하이.
아이고 깜깜해라. 어디 내 딸의 눈 좀 보자. 눈을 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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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떴는가 보다.
하이, 얼씨구야. 역시 대한민국 국가입니다.
심봉사 눈 뜬 바람에 수백 명 봉사들도 모두 개평으로 눈을 뜨는데
얼씨구야.
반자맹인이 눈을 뜬다.
얼,
전라도 순창 담양 세갈모 대난 눈 떨어지는
얼씨구.
가더니만 일시에 눈을
아무.
버리는 이 손달 아래 장례하고 내려가는 봉사들도 제 집에서 눈을 뜨고 미차 담고 오도머니 중에서도 눈을 뜨고 가다 뜨고 오다 뜨고 아니어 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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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 뜨고 후에다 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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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고
얼씨구. 얼씨구.
새나무로 두고 낚시 두고 함부로 돈 두고 죽고 나가 두고 어떤 놈은 그냥 지 마음대로도 떠불고
아, 아이고, 참,
지어 비그
아,
주수까지 일시에 눈을 떠서 광명 천지가 되었구나.